네, 우리 유년부 친구들 안녕. 선생님 갑자기 <laughs> 화면에 등장해서 놀랬죠? 네, 그동안 우리 친구들 이렇게 슬라이드 화면을 보면서 공과를 했는데요. 오늘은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 잘하나 한번 지켜보며 함께 공과를 해보려고 해요. 네, 오늘 우리 새로운 공과가 시작이 됐어요. 네, 우리 새로운 공과책 준비해 주시고요. 음, 어떤 내용이 있는지 선생님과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합시다. 네, 공과책 한 장을 넘기면 차례가 나와 있어요. 자, 우리가 앞으로 배울 말씀 크게 세 개의 단원으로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단원에 순종하신 예수님 이야기가 나오고요. 두 번째 단원에는 구원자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 나와요. 마지막 세 번째 단원에는 부활하신 왕 예수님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네, 이번 공과에도 총 열세 가지의 스토리로 되어 있네요. 우리 친구들 지금까지 잘 해온 것처럼 앞으로도 남은 우리 말씀 같이 잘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네, 그럼 우리 오늘 배운 말씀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오늘 말씀의 주제는 마리아가 예수님께 향유를 부었어요. 네, 오늘은 특별히 또 김태우 목사님이 말씀을 전해주셨는데요. 우리 친구들 잘 들었죠? 네. 자, 오늘 주제의 말씀 바로 마리아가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 향유를 부은 것이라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왜 마리아가 뭐 향유를 부은 것에 대해서 자신의 장례를 준비하였다라고 하셨을까요? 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의 내용 한번 같이 보도록 할 텐데, 음, 오늘은 누가 한번 읽어봤을까요? 자, 친구 나와라. 뿅!
마리아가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께 부어 예수님을 예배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마리아의 행동이 낭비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마리아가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 향유를 부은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우리 예봄이가 읽어줬네요. 네, 예봄이 삼 학년 믿음반 친구죠. 네, 아주 잘 읽어줬어요. 자, 그럼 오늘 공과 내용으로 들어갈게요. 우리 한 장 넘겨주세요. 오늘 나침반과 탐험하기 활동에는 글씨 쓰는 내용들이 좀 많아요. 우리 친구들 펜이나 또 연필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에 이제 그림을 완성해야 하니 색깔펜도 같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 친구들 다 준비되었죠? 그럼 선생님과 함께 나침반 활동 같이 해볼게요.
자, 나침반 활동을 보니 의미를 찾아서 라고 되어 있네요. 누가복음 십, 아, 사 장 십팔 절을 읽고 질문에 맞는 답을 찾아 밑줄을 긋고 빈칸에 적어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자, 누가복음 말씀 어떤 내용인지 선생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이네요. 어, 네, 어떤 의미가 있는지 우리 한번 질문에 답을 찾아가며 적어봅시다. 자, 첫 번째 질문이에요. 누구에게 주의 성령이 임하였나요? 네, 우리 여기 내용 보니까 주의 성령이 맞아요. 내게 임하였으니 라고 했어요. 이때 내는 바로 나죠, 나. 네. 자, 이 번. 일 번이 가리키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나는 여기서 누구일까요? 네, 이 말씀을 하고 계신 분 바로 예수님이시죠. 맞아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라고 적어주면 돼요. 자, 예수님. 자, 글씨 쓰는 거 아직 힘든 친구들 있다면 부모님 도움 받아도 되고요. 선생님 이렇게 천천히 쓰고 있으니까 한번 스스로 한번 적어봅시다. 자, 세 번째 질문은 누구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려고 기름을 부으셨나요? 라고 되어 있어요. 자, 누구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기름을 부으셨을까요? 맞아요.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어, 여기 아니죠? 그쵸, 그쵸. 위에 줄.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라고 되어 있어요. 네, 바로 가, 난, 음, 한, 자, 그렇죠. 선생님이 마우스로 쓰다 보니까 글씨가 좀 예쁘지 않지만 우리 친구들 또박또박 한 글자씩 적어봅시다. 네, 그 다음에 누구에게 자유를 주셨을까요? 네, 네 번째 줄에 있어요. 바로 자유를 누구에게? 포로된 자에게. 포로된 자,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자, 다섯 번째 질문이에요. 눈먼 자에게 무엇을 전파하셨나요? 눈먼 자에게는 그쵸, 다시 보게 함을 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쵸? 보지 못한 자에게 다시 보게 함. 시자가 좀 안 예쁘게 적어졌지만 보게 함. 네. 자, 여섯 번째 질문이에요. 누구를 자유롭게 하셨나요? 누구를 자유롭게 했을까요? 맞아요. 눌린 자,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셨죠. 네, 다 썼을까요, 우리 친구들? 네, 우리 친구들 지난번까지 우리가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예수님은 병든 자를 고치시기도 하시고 또 귀신 들린 자, 그치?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분이에요. 다 그런 사람들은 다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맞아요. 가난하고 힘들고 병들고 아프고 이런 바로 힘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찾아오셔서 친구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병과 우리의 죄를 구원하셨죠. 우리 친구들 지금까지 배운 말씀을 한번 다시 새길 수 있는 말씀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탐험하기 활동으로 넘어갈게요. 자, 탐험하기 활동에 보니까 어, 마리아를, 마리아 모습을 완성해 주라는 내용이 나오고요. 밑에는 두 가지 질문이 있네요. 우리 친구들 먼저 질문부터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나는 예수님이 베푸신 어떤 일을 기억하며 예배하나요? 라고 되어 있네요. 어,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일을 베푸셨죠? 음. 어, 혹시 저는 모르겠는데요? 하는 친구도 있을 수 있지만 우리 친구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바로 맞아요. 나를 위해, 죄인인 우리를 위해 죽으시기 위해 십자가에 지시고 돌아가셨죠. 맞아요. 구원자 예수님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를 죽기까지, 그치? 사랑하신 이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예배로 표현해야 될까요? 음, 맞아요. 우리 친구들, 특히 유년부 친구들은 아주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바로 기쁨으로 찬양하고 기쁜 마음으로 예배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 음, 선생님이 예로 이렇게 적어봤지만 우리 친구들이 스스로 한번 적어보아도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어떻게 예배를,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우리 친구들 한번 적어보고요. 음, 다 적은 친구들은 우리 위에 있는 마리아 그림도 한번 같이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글씨 쓰는 시간이 아직 필요한 친구들은 화면 정지해 놓고 글씨 먼저 쓰고 그 다음에 그림을 완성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선생님은 검정색으로 어, 검정 숫자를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일부터 일, 이, 이렇게 마리아 머리카락을 이렇게 팔, 구, 허리까지 십. 그다음에 파란색 펜으로 여기 머리카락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그렇죠. 이렇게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이렇게 연결해줘야 돼요. 다음에 빨간색 숫자, 빨간색 숫자로 우리 마리아의 다리 부분을 이렇게 무릎 꿇고 예수님께 향유를 부으고 있는 마리아 모습을 완성했어요. 자, 귀하신 예수님께 가장 귀한 것으로 예배를 드린 장례를 준비한 우리 마리아처럼 우리 친구들도 가장 귀한 모습, 가장 귀한 것으로 우리 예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자, 여기까지 다 한 친구들 우리 한 장을 마저 더 넘겨볼게요. 보물상자 내용이에요. 자, 보물상자 내용 오늘 선생님과 같이 한번 해볼 텐데요. 선생님 읽어볼게요. 오늘 말씀 들은 성경 이야기를 통해 알게 된 것을 글이나 그림으로 표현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세 가지 질문 중에 한 가지에 해당된 것만 표현해도 되고요. 어, 좀 마음에 와닿는 내용이 있으면 그림으로 그려도 좋아요. 자, 첫 번째, 오늘 들은 성경 이야기, 하나님이나 복음에 대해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네, 오늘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야 될 가장 중요한 내용은 바로 어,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그 마리아를 향해 예수님은 나의 장래를 준비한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 바로 우리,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죠. 그 예수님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오늘 말씀을 통해 나에 대해 알게 된 내용은 무엇일까요? 네, 선생님 생각엔 우리 모두 마리아가 되어야 될 것 같아요. 어, 특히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게 되면서 우리의 마음이 조금, 음, 좀 긴장됐던 마음이 풀어져 있다면, 좀 우리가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마리아처럼 가장 귀한 것으로 예수님께 예배 드리, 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세 번째, 오늘 이야기 성경을 통해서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일까요? 음, 선생님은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이 말씀 구절이 좀 떠올랐거든요. 우리 친구들도 다 알고 있는 말씀인데, 어, 우리 유치부 때 아마 말씀을 요절로도 외웠더라고요. 자, 이 말씀이에요. 선생님 읽어볼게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
오늘 마리아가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다고 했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항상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정말 가장 귀한 것으로 우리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예배를 또 기뻐 받으실 예수님을 생각하며 우리 친구들 오늘 공과 아주 열심히 잘 따라왔죠? 음, 네, 그러면 선생님과 기도하고 네, 오늘 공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손 모으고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 가장 귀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리아가 예수님께 값비싼 향유를 부어 예배한 것처럼 우리도 가장 귀한 것을 드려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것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는 유년부 친구들 다 되게 해주세요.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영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여기까지 함께 공과 잘해줘서 고맙고요. 다음 주에도 만나요. 안녕! 안녕!